아, 네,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?
아, 찍고 있는 거 아니지? 아, 찍고 있어.
안녕하십니까. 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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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목 상태 괜찮은데 오늘.
수많은 밤달을 보며 지샜지. 새벽이 올 때까지 따뜻한 그 품을 그리워했어. 사라진 그 시간들
수 없단 말들 전부 들킨 걸까. 침묵의 시간이 우리에게 사랑을 지폈나. 지우려 했지만 그녀 늘 내 맘에 내 맘속에 밀어내려 했지만 세상은 온통 그녀 미소 내 가슴을 때리며 다시 그녀를 보라고 외쳐 그녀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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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, 세, 세, 나, 페. 음. 약간 샵 뜨는 것 같기도 하고. 음, 조금 진정하고. 음.
스윙 리듬 타려면 어떻게 해야 돼? 스윙 리듬.
따라라라 이렇게. 따라라라.
좀 성의 있게 가르쳐 줄 수 없어?
리아가 옛날에 경, 경박 있게 경
빰 따라라라 따라라라 이렇게.
음. 아 근데 박자 너무 어렵다 이거.
경박하게.
경박하게.
빰 따라. 어, 이창한이다.
어, 형! 형 가는 거야 이제?
어, 갈라고. 연습 잘하고 있어 다들?
야.
형 방금 노래 부른 거 형이야?
어.
호! 호! 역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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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창한 선배님.
하지마, 하지마. 하지마.
아.
개연을 뒤집어 놓으셨어.
하지마, 하지마.
아,
와, 음정, 박자, 피아노 그냥 그대로 이창한.
진짜 근데 너무 좋았어.
아, 뭐 말해 뭐해, 말해 뭐해. 말해 뭐해.
오, 역시 역시 이창한 선배님.
하지마 진짜. 더 해야 돼. 하지마.
아니야, 형 됐어.
어?
가요.
니네도 잘하잖아.
음.
갈게.
아니야. 어.
기만.
바이.
간다. 연습 잘하고.
어.
우리 화이팅.
바이.
화이팅.
가요.
아. 야 엔젤, 야 됐다며. 야 씨, 야, 야, 야 씨. 해냈어, 해냈어. 어? 이렇게 큰 건 하나 해내는 거야. 어? 야 씨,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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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아 씨, 멋있다 야. 아, 좀 다르게 보이는데 이렇게 보니까. 아, 시, 악수 한번 시원하게 다시 한번 해볼까? 아 좋다. 야, 씨. 어? 야 군대 늦게 가. 괜찮아. 어 늦게 가도 돼. 어. 훌륭해. 어? 빛이 나 보여 지금.
선생님 안 피곤하세요?
아, 죽겠어요.
어, 어떡해. 얼굴이 벌써 다른 분이 되셔서 다른 분이.
얘도 고생했고 지금.
네, 다른 분이 되고 계세요. <laughs> 얼굴이 다른 분이 돼요.
애들이 삼월달에 비해서 너무 늙었다고 얼굴이 너무 많이 들어서.
솔직히 그래서 촬영 끝날 때까지 계속 좋긴 한데.
아, 너가 뒤로 갈 때 어떻게 했어? 너가 이렇게 갔단 말이야. 한 뒤로 뺐다고 발을. 반대로 이걸 앞으로 빼갖고 밀면 밀려.
그럼 이제 그때 이제.